2024 SBS 연기대상 대상 후보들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허대선이랑 나랑 이혼했는데도 너한테 안 가니까 막 열불나 죽겠지. 이혼만 해주면 너한테 갈 것 같았는데 이혼해줬는데도 너한테 안 가니까 돌아버리겠지. 엄청나게 사랑하고 있다며? 엄청나게 사랑받았다며? 지금도 너를 사랑한다며? 근데 왜 이혼했음에도 불구하고 너한테 안 갔을까? 그 버려진 게 너무나도 화가 나나 봐? 화가 나서 막 정신이 막 나갔나 봐? 헷가닥 했나 봐? 그게 현실이야. 받아들여. 원래 불륜 저지르면은 원래 그렇게 버려지는 거야. 그러면은 네가 한 사랑이 엄청나게 대단한 사랑인 줄 알았니? 그럼 널 만날 때 그러면 나를 까면서 만나지. 그럼 나를 칭찬하면서 만나겠니? 말 그대로 너랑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데? 대가리가 있으면 생각을 좀 해봐. 그럼 어떤 남자가 내 와이프 너무 좋아요, 사랑스러워요 이러면서 불륜을 저지르니? 내 와이프는 이렇게 안 좋아요, 하지만 너 나한테 잘해주네요 이러면서 불륜을 저지르지. 아무리 빡대가리여도 그 정도는 알아야지. 네가 무슨 소설 쓰고 영화 찍고 이러면서 뭐 결혼했고 뭐 신혼여행 갔고 뭐 요지랄 하고 있는데 너 안 갔잖아. 결혼도 해본 적이 없잖아 지금. 네 말이 다 구라잖아. 이 정신 나간 거사. 이혼했음에도 불구하고 너한테 안 가가지고 그냥 돌아버린 거잖아. 원래도 돌았겠지만 더 돌아버린 거잖아. 정신이 온전치 못해가지고. 그 정신이 그렇게 온전치 못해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인생 살아갈 거야? 닉네임도 지민으로 하고 들어와가지고 네 마음대로 내 새끼 이름을 바꾼다고 해서 바꿔지니? 그게 법적으로 가능할 거라 생각하니? 그것도 상간녀 주제에? 야, 내가 이제 기도 안 차가지고. 그 법적으로 그 이름 바꿔지면 네가 가서 바꿔보지 그랬니? 왜 안 바꾸니? 지민이는 누구니? 앞에 대주다 못해 뒷구녕도 대주다가 찢어진 년이 말이 많네 진짜. 야, 말 함부로 하지 마 이러는데 아무리 정신이 헷가닥해도 그렇지 어떻게 본처한테 네 똥구녕 사진을 찍어 보내면서 오빠가 이렇게 찢어놨다면서 나보고 책임지라 할 수 있니? 어떻게 미치면 그렇게 미치니? 난 정말 그게 이해가 안 된다? 나는 네 그게 똥구녕 사진도 모르고 클릭했다가 깜짝 놀랐잖아. 물론 미치는 사람이 곱게 미치는 사람 없긴 해. 그래도 너무 더럽게 미쳤잖아. 내가 막말로 네 똥구녕을 찢어놨어? 왜 나보고 책임지래? 정신이 문제가 있어도 단단히 문제가 있는 거사. 네 때문에 우리 가족이 다 난리 났거든? 두고 보자? 야, 방구 낀 놈이 썩내고 적반하장도 유분수가 있지. 내 새끼 물건 취급한 거 너였고, 너 유부남인 거 알면서도 만난 것도 너였고, 그렇게 하고 나서 버려지고 나서 끝까지 오빠가 안 돌아오니까 거기에 미쳐 날뛰는 것도 너였고, 그냥 닥치고 조용히 살았어야 되는데 쪽팔려서라도. 근데 네가 계속 나한테 피해주면서 살고 있지. 그것도 3년 동안 온갖 다양한 방법으로 나한테 계속 연락을 하면서 미친 짓거리를 하고 있잖아. 이건 지금 반대 입장이 된 거야. 내가 너를 그렇게 괴롭혀야 정상인데 지금 네가 나를 그렇게 괴롭히고 있잖아. 근데 지금 어디다 대고 지금 네 가족이 난리 났다면서 나한테 두고 보자고 협박질이야. 네 법적으로 그게 안 되니까 지금 나한테 그딴 식으로 얘기하는 거잖아. 너 법적으로 그렇게 해봐. 안 되잖아. 왠 줄 알아? 너만 계속 미쳐 날뛰니까. 그러니까 너만 벌금이 나온 거잖아. 네 소송 걸었잖아. 나 벌금 안 나왔잖아. 그게 현실이야. 뭐 결혼? 지랄하고 자빠져있네. 내가 방송에서 그냥 다 얘기 안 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뭐 마치 네가 하는 말 다 사실인 것처럼 내가 받아들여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줄 아나 봐. 야, 내가 다른 거는 몰라도 허대선이 너랑 다시 시작 안 한 거는 내 확신을 한다. 확신을. 허대선 너한테 간 적이 없잖아. 단 한 번도. 너랑 연락한 적도 없잖아. 나 그거는 확신할게. 너 그래서 계속 미쳐 날뛰는 거잖아. 나만 놔주면은 너네 사랑할 수 있다며. 그래서 보란 듯이 놔줬어. 뜻대로 해줬어. 근데 하나도 이뤄진 게 없네? 왜지?
그냥 너는 비데 역할이나 하다가 버려진 거야. 비데는 그래도 제대로 역할이라도 하지. 너는 비데보다도 못한 역할을 하다가 그냥 버려진 거야. 현실을 받아들이고 사는 게 가장 빨라. 부정하려고 들지 말고 정신 좀 차리고 살아. 그래, 나는 내가 만났던 상대한테 배신을 당했어. 너는 그냥 비데보다 못한 역할 하다가 버려졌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지금 미쳐 날뛰잖아. 몇 년 동안. 제정신이니? 그 제정신이 아닌 너랑 놀아난 걔도 참 대박이야. 그치? 일부러 골라서 너 같은 애를 만나라고 해도 못 만났을 거야. 어쩜 골라도 골라도 너 같은 애를 만났을까? 야, 세상에서 가장 지저분하고 가장 대가리에 문제가 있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내가 아주 그냥 제대로 온갖 피해를 다 받고 있고, 그치? 그거를 네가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 그 계속 즐겨봐 어디 한번. 그러다 훅 가는 거야. 덕은 닦으면은 덕대로 가고 죄는 지으면은 죄대로 가는 거야. 네 언제까지 그렇게 미쳐 날뛰나 보자 한번. 어? 언제까지 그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미친 짓거리 하나 보자. 인스타 카톡에서 차단당하고 이러면 탈퇴를 했다가 다시 와서 또 시비 걸고, 영상 댓글에 남겨가지고 또 그걸로 내가 차단시키면은 또 닉네임을 만들고 들어와서 실시간 방송에서 난리 피우고. 너도 참 대단해. 지극정성이야, 지극정성. 사람들은 잘 몰라가지고 있잖아. 너 그냥 차단시키면 되는 줄 알더라. 너를 그냥 차단시켜서 될 문제였으면 차단시키고 말았지. 너 심지어 차단당한 걸 알고 이미 보내놓고 탈퇴하고 또 오잖아. 유튜브도 닉네임을 무제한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걸 알고 네가 계속 그렇게 옌병질 하는 거잖아. 그걸 믿고 그렇게 무제한으로 계속 닉네임 바꿔가면서 계속 그렇게 해. 너 지금 차단만 지금 한 300개 당했지? 한 1000개를 찍을 생각인 거야? 아니면 10,000개를 찍을 생각인 거야? 차단을? 나 지금 네 글을 보고 있지도 않아. 읽고 있지도 않아. 너무 더러워가지고. 네 말대로 네가 성공을 한 거면 내가 이혼을 해줬잖아. 그러면 너랑 지금 결혼을 해가지고 네 말대로 지금 잘 살고 있었어야지. 그 잘 살면은 지금 나한테 안 그러고 있겠지. 보란 듯이 잘 사는 모습 보여주면서 그러면서 살겠지. 우리는 정말 사랑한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네가 굳이 보여주지 않아도 나는 알고 있겠지. 그렇게 둘이 살고 있구나, 다시 만났구나, 그래도 뭐 진짜 좋아했나 보네, 뭐 이렇게 생각을 했겠지. 근데 너 이루어진 게 아무것도 없잖아. 버려지고 나서 끝났잖아. 열받아 죽겠지. 그러게나 말이야. 그거를 사랑이라고 내세우면서 아유 온갖 짓거리 다 하더니, 그러니 지금 네가 계속 나한테 괴롭히려고 발악을 하는 거야. 발악을. 이루어진 게 현실에서 아무것도 없으니 네 뜻대로 되는 것도 없고 정말로 나는 비데였구나, 똥구녕만 대주다가 끝났구나 라는 게 너무나도 이제 열받아가지고 괜한 나한테 와가지고 그렇게 미쳐 날뛰고 남의 자식도 건드리는 거 아니겠니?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나 또한 너네 부모를 건드려야겠지? 원래 가족 대 가족을 건드려야 되는 거야. 알지? 네 엄마 사진도 나한테 있어. 쌍으로 같이 매장 당할 수 있는 거 알지? 나의 인내심을 계속 테스트하지 마. 내 손가락을 움직이지 않아도 다른 사람을 통해서 얼마든지 공개할 수 있거든? 너 그때 가면 일이 정말 커지는 거야. 수습 불가능해. 왠 줄 알아? 네가 오랫동안 너무 이상한 짓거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사람 이하의 행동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네 사진 공개되잖아. 너는 그냥 이 대한민국에서 매장당해. 그래서 네 엄마가 자꾸 너를 외국에 보내겠다고 하는 거 아니야? 내가 그걸 뿌릴 가능성이 있어서 그 뿌리는 순간부터 네가 대한민국에서 발붙이고 못 사니까 너희 엄마한테 가서 전해라. 열심히 애쓰라고. 일도 안 보낸다며? 그 회사에다가 내가 소문낼까봐 아주 잘 감싸고 있네. 그 애미의 그 딸이야, 그치? 창피한 줄도 모르고 외국에 간다 그래가지고 무슨 뭐 네 과거가 없었던 일이 되겠니? 너 그거 아니? 내가 실시간 방송에서 유튜브에다가는 올리지는 않았지만 만나는 팬들한테는 다 보여줬다. 너 알게 모르게 네 얼굴 지금 공개되고 있어. 시간 문제다. 실제 내 지인들, 실제로 내 부추만두 먹은 팬분들 다 네 사진을 봤어. 다 네 사진을 보고 뭐라 그런 줄 알아? 한숨 쉬어. 어떻게 이런 애한테 눈이 돌아가지고 언니한테 그런 망신을 시켜줄 수 있냐면서. 야, 사람들이 기가 차하더라. 기가 차해. 그래, 네 그 얼굴에 네가 누구 만나서 어떻게 네가 결혼해가지고 살겠니? 말이 안 되는 거지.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건데 그냥 믿어주는 척을 했던 거야. 한마디로 가지고 놀았던 거야. 왜? 니년이 계속 그렇게 괴롭히고 있으니까. 니년이 계속 그렇게 미쳐 날뛰니까. 차단하고 차단하고 뭐 어떻게 해도 소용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놀아줄 때 놀아줘가지고 이렇게 계속 올려줘야지. 그러다 보면 일이 커져가지고 너는 순간적으로 얼굴 공개되는 거야. 나 일부러 일을 크게 만들고도 있어 지금. 다양한 방법으로 네 얼굴 공개되게 하려고. 너 모르지? 너 계속 그렇게 똥줄 탈 거야. 피 말라봐 한번 계속. 어제 남자들 흘리는 거 보니까 지민이도 오빠 자식이 아니네. 그러면서 뻔뻔하게 오빠 자식인 척. 역시 어디서 넘어온 거 아니랄까봐. <laughs> 너 지금 나한테 지금 타격 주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타격 받은 척을 해야 되나? 뭐 눈에는 뭐만 보이고 뭐 귀에는 뭐만 들린다더니 네가 그 짓거리를 하고 다니니까 남도 그래 보이지. 그럴 수 있어. 원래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이는 법이야. 막 그런 말 있잖아. 듣는 게 막 역겹긴 한데 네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겠니? 당연히 그런 말밖에 안 나오지. 네가 그 정도 수준밖에 안 가지고 있으니까 이해한다. 괜찮아. 어차피 더한 짓거리도 네가 많이 했잖아. 요만큼도 타격이 없어. 네가 그렇게 얘기한다 해서 그게 현실이 되는 게 아니거든. 현실로 그게 타격이 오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의미가 없어. 네가 백날 천날 그렇게 떠들어봤자. 언니야, 그 사람이 언니랑 한번 하고 싶어서 자꾸 찝쩍대는 거 알지? 언니를 진지하게 생각 안 해. 미쳤다고 나이 40 다 돼가는 애딸리 이혼녀랑 사귀냐? 너 말 잘했다. 짐승보다 못한 너를 사귈까 아니면 나를 사귈까? 당연히 나를 사귀지. 내 나이가 많든 애 딸린 사람이든. 사람이 짐승보다 못한 사람이랑 만날 수는 없잖아. 그건 당연한 거 아닐까? 네가 나보다 나이가 어리고 네가 아무리 애가 없어서 뭐해? 네가 하는 짓거리가 짐승도 못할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네가 아무리 예쁘고 돈이 많아도 네가 그렇게 인성 쓰레기로 살고 있으면 아무도 안 만나죠. 그게 현실이야. 너 자꾸 지민이 지민이 얘기하는데 지민이는 여기 없다. 아닌데? 오빠는 나 보러 맨날 전주까지 내려왔는데? 맨날 네 보러 전주까지 내려갔는데도 불구하고 나랑 이혼하고도 너랑 다시 시작도 안 하고 네 연락도 안 받고 그냥 너를 차단시켰구나? <laughs> 물론 양육비도 나는 언젠가는 얘가 다 줄 거라고 생각해. 사람 새끼라면. 너 그거 아니? 이혼하고도 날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거? 최근에 지금 연락이 안 되는 거지. 그 전까지는 얘 계속 나 기다리고 있었다? 지금도 모르지. 양육비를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너한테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가잖아. 너한테 연락도 안 하지. 아유, 불쌍해라. 그래도 나름대로 내 대신 비대 역할을 해줬는데 애가 끝까지 버림받네. 그러게 왜 그렇게 함부로 유부남이랑 놀아나고 그래. 오빠가 양육비를 준대. 안 준다에 내 전재산을 다 걸게 언니 이러는데 너 전재산이 없잖아. 너 거지잖아. 너 겁나 돈 있는 척 오지는데 너 돈 없잖아. 네 그 벌금도 네 엄마가 대준 거잖아. 네 돈으로 된 거 아니잖아. 너 왜 마치 돈 있는 것처럼 나대. 언니는 2천밖에 없잖아 통장에 이러는데. 와, 되게 높게 봐준다. 나 통장에 2천 있어? 와, 나 사실 통장에 20만 원 있는데. <laughs> 개웃기네. 난 꽤 있네 돈? 씨, 뭐야. 여러분, 저 거지 아니네요. 나 방송에서 늘 거지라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여러분, 저 2천만 원 있어요. 대박인데요? 너네 엄마는 도대체 어떤 남자를 만나가지고 너를 낳았길래 너는 그렇게 안 좋은 병을 다 가지고 있는 거야? 너네 엄마도 참 대단해. 대단한 애를 낳았어. 조만간 니네 엄마도 같이 뉴스에 나오게 생겼는데 뭐. 끝까지 내 딸 편도 들대. 꼴에 지 딸이라고? 이렇게 더러운 짓거리를 계속하는데 편 들어준다는 것도 네 엄마도 제정신은 아니야. 응, 녹음해. 열심히 해. 미친 사람 중에서도 제일 많이 미쳤음. 아니, 미쳤음 정도도 아니지. 그냥 너는 사람이길 포기했음. 녹음 지금 하고 있지? 거기다가 네 엄마도 지금 재혼을 한 거라며. 설마 네 엄마도 유부남이랑 놀아나가지고 재혼한 거래? 그럴 가능성이 높겠는걸? 물론 다른 분들이 재혼하신 분들은 당당하게 재혼했겠지만 내가 봤을 때 네 엄마는 절대 아닐 것 같거든. 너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재혼했을 것 같거든. 어머나 세상에. 그래서 지 같은 딸을 낳았나? 이것도 녹음하고 있지? 열심히 녹음해. 녹음해. 녹음해가지고 변호사한테 보내. 네가 아무리 이걸 녹음해도 네가 한 짓거리 비하면 양반이기 때문에 소용없어. 너 그거 나한테 협박으로 안 통하는 거 알지? 더러운 대가리에서 더러운 생각밖에 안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 그러니까 더러운 짓거리를 하는 거고, 더러운 짓거리를 하고도 정신 못 차리고 아직도 계속 미쳐 날뛰는 거고. 왜 그런 줄 알아? 네가 그렇게 태어났어. 전생에서도 네가 그렇게 살았고 그게 업이 그대로 다 내려와가지고 네가 그렇게 살고 있는 거야. 후생에서도 네가 똑같이 이렇게 살고 있을 거야. 그게 너의 숙명이다. 받아들여라. 그 똥꼬 3년 동안 찢어져 있던데 지금은 아물었니? 도대체 얼마나 쉬지도 않고 똥꼬를 대줬으면 3년 동안이나 아물지 않니? 그게 어떻게 오빠의 책임이니? 보통은 한 일주일에서 한 달이면 아물지 않니? 근데 어떻게 3년 반을 아물지 않을 수가 있니? 난 도무지 이해가 안 되겠구나. 수시로 그러고 다녔나봐. 수시로. 자랑이다, 그치? 자랑이라고 그걸 찍어서 보내주고 말이야. 그것도 확대해가지고 똥까지 묻어있는 거를. 아, 내가 더러워가지고 진짜 아이씨. 살면서 사람이 다양한 일을 겪는다지만 어떤 본처가 상간녀한테 똥꼬 사진을 받아보겠어. 아마 내가 역사의 기록에 남을 거야. 대부분이 믿지 못할 거야. 설마요, 설마요 이럴 거야. 하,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나도 설마 설마 했다. 내가 찢어놔가지고 나한테 보냈으면 내가 이해라도 하겠어. 찢어놓은 거는 딴 놈이 찢어놨는데 나보고 그거 책임지라는 거는 그게 어디서 나오는 법이야? 그게 어디서 나오는 사고방식이야? 어떻게 말이 그렇게 나올 수가 있지? <laughs> 아, 나 진짜 기도 안 차가지고. 사진 없지, 이미 다 지웠지 이러는데 무슨 소리니? 나는 그 사진도 당연히 변호사한테 넘겨야 되는 줄 알고 변호사한테 넘겼다가 변호사 선생님이 나한테 뭐라고 하더라. 처음으로 변호사가 화내는 걸 봤다. 왜 화내는 줄 아니? 아무리 증거를 다 나한테 보내준다고 하지만 이런 건 안 보내줘도 되는데 왜 이런 사진을 보내주냐면서 자기가 깜짝 놀랬다면서 어? 나한테 화를 내더라. 난 당연히 그게 증거라고 생각해서 보내준 건데 그냥 변호사님은 자기가 살다 살다 이런 사진을 처음 받아봤다면서 그런 건 안 보내줘도 된다면서. 근데 너 때문에 혼났잖아, 변호사한테. 아무리 증거가 필요하지만 이런 증거는 필요 없다면서. 내 대려 변호사님한테 사과했어. 아, 이런 것까지는 필요 없는 건가요? 아, 이런 거는 그렇게 효과 없나요? 이랬더니 효과를 떠나서 이런 거는 안 보내도 됩니다. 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래가지고 그 깜짝 놀라게 한 가슴에 대해서 미안합니다 이러면서 사과를 했잖아. 내 진짜 니년 때문에 어? 하기사 나도 뭐 클릭하자마자 놀랬는데. 뭐.